로또 1등이 된다면 뭐를 제일 하고 싶습니까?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거.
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거 1등이 되면.
로또 1등이 된다면. 텔레파시 게임이니까 서로 막 같게 해야 된다.
1등이 된다면.
아, 그걸 생각을 안 해봐.
아니, 아니. 생각을 안 해봤나? 와, 이거.
9번. 이때까지 우리 식구들이 다닌 여행 중에 가장 기억이 남는 여행 장소. 국내든 해외든 많이 다녔거든요.
아하, 참, 그게 제일 어렵네.
오, 다 적었습니까? 그러면 이제부터 맞춰서 매깁니다. 네, 우리 엄마 아빠는 잘 맞는 걸로 나왔습니다. 환이랑 진이는 앞으로 40년 더 같이 사세요.
이리 와. 이리 와.
네.